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K탑스타 이러한 사이트가 오픈되었다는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면서 이것에 대한 것을 안내해 올리겠습니다. K-팝 열풍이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가운데 현 상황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 K탑스타라는 사이트가 열렸다는 것이죠. 오픈됐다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 김호중 가수도, 우리 호중 가수님도 여기에 적극 동참하자라는 메시지가 올라와 있는 가운데 우리도 여기에 최대한 관심을 보여서 우리 김호중 매튜님이 세계적인 가수로 발돋움하는데 앞장설 수 있도록 K탑스타의 1등이 되도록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이것을 어떻게 가입해야 되는지, 참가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이것을 별풍선을 만들어서 거기에 투표를 해야 되는데 투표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과연 이 1등이 되면 우리 호중 가수님에게 무슨 특혜가 있는가, 그리고 그 별풍선에 투표한 사람은 어떤 특혜가 있는지, 이런 것 기타 등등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이 투표는 이미 7월 17일 10시부터 시작되어서 8월 14일 오후 6시까지 투표가 진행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표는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처음 가입했을 때 별풍선이 20개가 배당이 옵니다. 그러면 그걸 다 투표하잖아요. 그 다음에 또 로그인 할 때마다 또 어떤 것에 행위를 했을 때마다 무슨 뭐 댓글을 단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일을 했을 때마다 또 별풍선이 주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때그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 우리 같은 경우는 아리스님들은 김호중 가수에게 투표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투표하는 종목이라 포지션이죠. 포지션은 솔로, 그룹, 트로트, 뉴스타 이렇게 네 그룹으로 나눠져 있는데 김호중 가수는 트로트 부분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K탑스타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트로트 부분에서 김호중 가수님을 찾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먼저 별님의 메시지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이들 찾아오셔서 다양한 K-팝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셨으면 좋겠고, 김호중도 K탑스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K탑스타 파이팅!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이들 찾아오셔서 다양한 K-팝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셨으면 좋겠고, 김호중도 K탑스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K탑스타 파이팅!
참가 방법은 네이버 등 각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K탑스타, 스펠링이 K T O P S T A R, K T O P S T A R 이거를 걷다가 검색을 하면 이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K탑스타로 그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면 그러면 거기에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죠. 굉장히 쉽습니다. 외국에 나가 있는 저 미국에서 살고 있는 저도 미국에서 쉽게 하였습니다. 저 이런 거 처음 해봅니다. 내 별 풍선인지 별인지 뭐 이런 거 하는 건 처음입니다. 정말로. 그러면 거기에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을 거기에다 등록하시고 동의하시면은 회원 가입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별이 20개를 얻을 수 있으니까 우리 호중 가수님의 적어도 처음으로 20개를 투표할 수 있는 거지요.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투표할 당시는 안성훈 씨가 34%, 우리 매튜 김호중 별님이 28%, 또 임영웅 씨는 18%, 이렇게 해서 1등, 2등, 3등이 지금 현재 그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투표로 우리 별님 호중 가수님이 지하철, 대형 슈퍼마켓, 또 지자체의 중요한 곳곳에 우리 호중 가수님의 광고가 올라가는 그러한 귀한 competition입니다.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K-팝을 알고자 하는 여러 세계인들에게 알릴 수 있는 귀한 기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호중 가수님도 직접 영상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 호중 가수님의 영상 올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많이들 찾아오셔서 다양한 K-팝 소식을 이렇게 전해드리셨으면 좋겠고, 김호중도 K탑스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K탑스타 파이팅!
그럼 여러분 더운 날씨에 안녕히 계시고 비 피해 등 안전사고 없이 늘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